아버지 교통사고 합의를 대신 하러 온 남자.
아버님께서 갑자기 차 앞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피한다고 피한 건데, 제가 지금 뭐 잘못이 없다 이런 거 절대 아니고요. 지금도 충분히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 처리하실 거예요?
안 그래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한 게, 제가 지금 보험 처리할 상황이 아니에요. 합의를 좀 봤으면 해서요.
의심적인 눈으로 쳐다보는데
아니 근데 우리 아버지가 원체 나이가 많아요. 어?
예.
500만 원을 받았지만 아버지에게는
여기 500이에요.
300이야.
300만 원으로 거짓말을 하고
생각보다 많이 넣었더라고. 적당히 합의 봐줬어.
저 집에 가서 지금 옷가지랑 세면도구 좀 챙겨와.
이거 좀 빌려줘요.
그마저도 빌려가려고 한다.
나 돈이 급해. 어? 아, 아들 좀 살려줘. 아, 갚아줄게.
어떻게 됐어요?
에이,
음주가 의심이 된 남자는
뭐 하세요?
술 냄새 음주잖아.
돈을 더 뜯으려고 한다.
300 더 줘요. 그러면 음주까지 깔끔하게 덮어드릴게.
아, 진짜 씨.
그럼 신고할까?
자, 기다리세요.